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47회 대구난연합회 봄꽃 전시회가 3월 11일부터 12일 양이틀 동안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2층 전시실에서 개최됩니다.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나름대로 작년 8월부터 꽃 관리를 시작해 가지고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이제 춘삼월인 1월 첫 번째 토요일, 일요일 11일, 12일 양이틀 동안 대구난연합회 전시회가 제47회로 열립니다. 준비하는 꽃을 이제 관리하면서 몇 가지 품종을 이제 잘 준비하고 피워서 전시회를 출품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조금 일찍 올라온 꽃들도 있고 또 전시회를 맞춰서 이제 개화를 할 난초들도 있고 다양하게 그 난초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또 위치와 환경에 따라서 좀 일찍 피고 늦게 피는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품종을 키우고 있는 난초 중에 수채 색설 분야의 꽃을 먼저 이렇게 개화를 하고 올라와서 제가 소개를 해봅니다. 지금 보시는 꽃은 무명 수채 색설입니다. 한 세 번 정도 꽃을 피워 봤고요. 꽃을 한 대 내지 이렇게 두 대 정도밖에는 달지 못하여서 올해는 이제 약 세 화분 중에 한 대 달린 화분이 있고 두 대 달린 화분이 있는데 이 두 대 꽃을 올린 난초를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양쪽 팔을 벌리듯이 이제 날개 쪽으로 이렇게 있는 것은 난초의 꽃을 봤을 때 부판이라고 그럽니다. 부판. 그리고 머리 쪽에 위에 덮여져 있는 것을 주판이라고 그러고요. 그 주판 속에 양쪽에 또 잎이 두 장이 있는데 겹쳐져 있습니다. 이것을 봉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빨갛게 보이는 설판은 난초에 혈화해 가지고 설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설판에 색이 저렇게 전체적으로 빨갛게 들거나 검게 드는 것을 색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판의 양쪽에 무늬가 양쪽 팔을 벌린 쪽으로 무늬가 들은 것을 수채라고 하지요. 그래서 이 품종은 수채 색설이라고 합니다. 한 품종의 난초에서 꽃을 적게 달거나 많이 달아도 똑같은 색으로 문양을 가지고 나오죠. 이것은 소심이고요. 이렇게 해서 수채 색설은 꽃을 피울 때에 잎으로 봐서는 수채 색설인지를 모릅니다. 산에서도 자생지에서도 잎으로 봐서는 무지의 잎으로 보이지요. 그러나 3월달 꽃을 피워서 4월 약 20일 정도까지 꽃을 개화했다가 이제 산야에서는 꽃이 다 져버리는데요. 꽃이 피었을 때 산에 가서 이렇게 꽃을 보고 희귀종인 것을 채집을 해서 키워 가지고 촉수를 증식시키고 또 분양도 하고 매매도 하지요. 그리고 꽃을 잘 피워서 전시에 출품도 합니다. 그래서 전시에 출품된 난초들을 보면 꽃의 형태와 무늬를 가지고 꽃으로 보았을 때 봄에 전시를 합니다. 그리고 잎으로 봤을 때는 꽃을 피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10월 중에 날을 정해서 가을 여배품 전시회를 하게 되지요. 지금은 이제 순3월에 봄에 꽃이 피는 시기이기 때문에 춘란이라고 그럽니다. 봄에 꽃을 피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맞춰서 꽃을 피기 때문에 봄춘자를 써서 춘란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수채 색설이 여러 가지 품성 중에 난초의 품성 중에 좀 이렇게 위에 있는, 그래서 다른 같은 수채 색설이라도 좀 귀하게 여겨지는 것은 색설 부분에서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색이 고르게 잘 입혀져 있는 그런 색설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커튼을 치었다고 해서 설판의 가해로 하얗게 둘러친, 복륜처럼 둘러친 경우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설판이 빨갛게 물이 들었을 때 더 귀한 품종으로 여기고요. 또 수채는 양쪽에 무늬가 많이 먹어도 그렇게 귀하게 보이지 않고요. 적당하게 수채가 중투로 말하면 중합 형태로 이렇게 퍼져서 무늬가 들었을 때 또 귀한 품종으로 여깁니다. 하단에도 제가 글을 올렸듯이 춘란의 꽃은 그 희소성에 있어서 그 꽃의 화형과 그리고 문양에 따라서 이제 귀품으로 귀결이 됩니다.
수채 색설은 항상 그 어느 분야든지 간에 다양성을 가지고 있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양쪽에 주판에 무늬가 들었을 때 수채라 하고요. 주부판에 문양이 들었을 때 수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설은 설판에 빨갛게 물이 들었을 때 U자 형태가 아니고 둥글거나 또 넓게 이렇게 들거나 아니면은 커튼을 치고 들거나 했을 경우에 색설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전시에 출품하기 위해서 꽃 관리를 하는 중에 난실의 바닥 쪽에 시원한 쪽에 그리고 햇빛이 좀 간접 햇빛이 드는 쪽으로 이렇게 위치해서 꽃을 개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꽃이 피었을 때는 관수를 할 때에 되도록이면 꽃에 물을 뿌리지 말고 이제 그 수태나 표토 쪽으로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봉우리가 졌을 때는 상관없는데 잎이 벌어지고 설판이 말리기 시작하면은 꽃에는 물을 주지 않는 것이 상식이지요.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물을 주다 보면 물이 튀어서 묻는 경우도 있지만 위에서 관수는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 화분이 꽃을 달아도요, 꽃이 2대 이상 이렇게 달았을 때 전시에 출품이 가능하고, 촉수로도 3촉, 4촉, 5촉 정도 구도가 맞고 그리고 관상미가 잘 갖춰졌을 때 전시에 출품을 하게 되지요. 지금은 이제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면 양쪽에 주부판이 벌어지지 않도록 관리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설판이 떨어지지 않도록 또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건 기술적인 문제이고요. 그래서 이제 꽃이 쭉 올라오면서 꽃대가 올라오면서 휘어지거나 또 균형이 맞지 않으면 연철사로 감아서 출품하기도 하는데, 실제로는 꽃이 올라오면서 매일같이 방향을 틀어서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출품할 때는 되도록이면 철사를 감지 않고 내는 것이 정석이고요. 똑같은 상태라면 이제 철사를 감지 않고 꽃을 피운 난초에 상을 더 주겠지요. 이런 정성을 다 들여야지만이 전시에 출품을 해서 많은 일반인들과 애라인들에게 관심을 갖고 또 귀품으로 이렇게 찬사를 받을 수가 있겠지요. 다양한 잎에서의 꽃, 그리고 무지에서의 꽃색이 난초가 피었을 때 희소성을 가지고 그것을 전시에 출품을 해서 또 귀품으로 인정해 주기도 하는 것이지요. 자연 상태의 산에 가보면 이렇게 색화, 꽃에, 춘란의 꽃잎에 무늬가 드는 황색이 됐든 홍색이 됐든 복륜이 됐든 이런 색이 드는 난초들을 희소성이 있다고 해가지고 구별해서 재배를 하고 번식을 시키는 것이지요. 또 형태로 봤을 때는 꽃이 둥글거나 또는 꽃잎이 이제 크거나 했을 경우에를 두화나 원판으로 여기고 그것을 또 희소성 있게 그렇게 한 품종으로 여겨서 출품을 하고 또 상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애란인들의 정성과 수고에 의해서 자생지에서 이렇게 희소성을 가진 난초들이 발견이 되면 그것을 채집을 해서 번식을 하고 또 그 종을 더 오랫동안 간직해서 그 즐거움을 같이 나누고 또 재배를 해서 나눔으로 인해서 또 함께 교제가 되는 그런 춘란 애호가들의 취미생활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2023년도 3월 첫 주부터 마지막 주까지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전시회를 각 그 시, 도, 면, 읍에서 또 애란인들이 단체를 가지고 전시회를 하리라고 봅니다. 이제 연합전에서 상을 받은 난초들이 전국대회에 또 함께 모여서 경합을 해가지고 또 상을 주고 또 그것을 교재로 번식을 하고 또 나누면서 그렇게 애란 생활을 쭉 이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년에도 기회가 되시면 전시회에 또 가보시고 좋은 난들의 그 꽃들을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준비하고 있는 꽃들 중에 수채색설, 무명의 수채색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품성의 난초들이 잘 개화할 때 사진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드리고 대구난연합회 봄전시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